네, 안녕하세요. 역사의 길로 나아가다 진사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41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중급에 대한 해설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부터 보실게요. 가시대의 생활 모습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전라북도 임실의 하가 유적에서 승배찌르개, 모뿔석기 등이 발견됐대요. 자, 뗀석기가 출현한 가시대의 도구 제작 기술을 잘 보여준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볼 수 있죠. 뗀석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 시대는 구석기 시대입니다. 자, 승배 찌르개도 구석기의 대표적인 유물 중 하나로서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어쨌든 이 문제는 구석기 시대의 생활 모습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이 구석기는 주로 이제 이동 생활을 했어요. 사냥이나 채집을 하면서 이동 생활을 했던 시기고, 그러다 보니까 숙소도 이제 임시 숙소 개념의 동굴이나 막집이 주로 이제 이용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주로 동굴이나 막집에서 거주하였다라는 게 구석기 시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소를 이용하여 농사를 지었다. 뭐 요거는 철기 시대 때부터 있기는 있었지만 정책적으로 보급이 된 거는 신라의 지증왕 시기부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지배층 무덤으로 고인돌을 축조한 거는 청동기 시대. 반달 돌칼을 사용해서 곡식을 수확한 거나 비파형 동검을 제작한 건 역시 청동기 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3, 4, 5번은 전부 청동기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2번 가겠습니다. 밑줄 그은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자, 10월 3일은 개천절이고 1909년에 대종교가 이날을 개천일로 이름 짓고 기념한 것에서 비롯됐다. 단군 왕검이 이 나라를 건국한 것을 기리는 뜻에서 제정됐다. 이렇게 나왔죠. 자, 요 이제 단군 왕검이 건국했다라는 데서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고조선이에요. 자, 이 고조선에 대한 설명을 찾는 문제입니다. 선지 쭉 읽어보시면 정답은 금방 알 수 있어요. 이 고조선은 이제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건국이 됐던 나라인데, 이제 그거는 단군조선이었고, 이후에 이제 위만조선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발전합니다. 자, 그리고 또 고조선은 그 이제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범금팔조 이 법 체계가 있었죠. 그래서 정답이 5번이에요. 범금팔조가 있었다라는 이 5번이 정답이 되겠고, 이제 그 외에는 뭐 이제 그 연해 장수 진계의 공격을 받았다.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안 그러면은 그 진번과 임둔을 복속했다. 요거는 이제 위만조선 시대라고 보면 돼요. 진번과 임둔 요길 복속했다. 요런 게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왕으로 따지자면은 이제 단군 왕건 말고는 이제 단군 조선의 마지막 왕 준왕하고 위만조선의 마지막이었던 우거왕, 그리고 왕검성 정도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또 있다면은 그 상이나 대부, 장군 같은 직책을 두었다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중앙 관제 직책 중에 있죠. 이제 이런 정도를 고조선 관련한 키워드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독서 삼품과를 실시하였다. 요거는 이제 통일신라의 원성왕인데요. 이분의 이름 김경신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신지, 읍차 등의 지배자가 다스렸다. 요거는 삼한시대입니다. 철을 생산하여 낙랑이나 외 등에 수출하였다. 요거는 가야. 그 다음에 제가회의에서 국가 중대사를 결정하였다. 요거는 고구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고조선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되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3번 가겠습니다. 가나라의 사회 모습으로 옳은 것은, 자, 윷놀이의 독에 걸린 모는 돼지, 개, 소, 말 등의 동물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채호 선생께서는 윷놀이가 가에서 유래되었다. 나라죠. 이 가 나라에서 유래되었다고 주장하면서 사출도를 주관했던 마가, 우가, 저가, 구가의 존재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라는 데서 이 가 나라가 바로 나옵니다. 부여죠. 사출도, 그 다음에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요게 부여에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이 부여에 관해서는 이제 요 외에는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형사취수제의 결혼 풍습이 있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외에는 제천 행사가 영고였다. 요게 있어요. 그래서 정답이 1번입니다. 12월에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열었다라는 게 부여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골품에 따른 신분차별 엄격, 요거는 신라죠. 음락간 경계를 중시하는 책화가 있었다, 동해고, 특산물로 단궁, 과하마, 반호피 등이 있었다. 이것도 동해예요. 그 다음에 제사장인 천군과 신성지역 소도가 존재하였다, 삼한입니다. 전부 각 나라의 중요한 키워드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4번 가겠습니다. 자, 가국가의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발굴 현장이 나와 있네요. 경상북도 고령의 지산동 고분군 발굴조사에서 6세기 신라에 복속된 가의 유물 천여 점이 출토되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6세기 신라에 복속된 거는 이제 대표적으로 뭐 금관가야, 대가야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 4번 문제는 뭐 금관가야냐 대가야냐 이걸 몰라도 푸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그 키워드가 고령의 지산동 고분군이에요. 자, 요 지산동 고분군을 만들었던 나라는 바로 대가야입니다.
이 경북 고령 지역에서 이진아시 왕이 건국했던 요 나라가 대가야죠. 금관가야는 김해 일대에서 그 김수로 왕이 건국을 했죠. 뭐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고령의 지산동 고분군에서 대가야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그렇다면 선지에서 대가야 쪽 문화유산을 찾아주면 되겠는데, 이제 답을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2번입니다. 자, 2번에 나와 있는 요 문화유산은 보면은 아시겠죠? 이게 이제 철제, 철로 만든 판갑옷과 투구입니다. 그러니까 갑옷과 투구가 많이 만들어졌었어요. 이게 이제 특히 이 가야 지역은 철기 문화가 많이 발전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판갑옷과 투구, 이게 이제 가야의 대표적인 유산이고, 이제 금관가야의 유산 중에도 판갑옷이 있어요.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지만 이제 사진 한번 봐두시면 좋겠다라는 거. 이게 이제 대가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지 1번의 요거는 백제의 칠지도. 근초고왕 재위 시기에 근초고왕께서 일본에 하사했던 칼로 알려져 있고요. 요 3번 중요합니다. 요거는 그 신라의 호총에서 나온 호명 그릇이에요. 이게 이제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요 바닥 이제 요쪽 부분에 광개토 대왕의 시호가 새겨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호명 그릇에는 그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의 시호가 새겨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이제 이게 5세기에 신라와 고구려 이 관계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문화유산입니다. 이제 신라의 요청에 의해서 광개토 대왕이 군대를 보내가지고 왜를 격퇴하는 일이 이 광개토 대왕 그리고 신라의 내물마립간 재위시기에 있었어요. 그거랑 관련된 문화유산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자, 요 4번에 있는 문화유산도 굉장히 중요하죠. 발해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인 이불병좌상. 두 분의 부처님이 나란히 앉아 계신다라는 이런 뜻이에요. 발해의 유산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5번에 보면 요거는 이제 천마도인데, 천마도. 이게 이제 신라의 천마총에 그려졌던 그 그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가겠습니다. 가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백제가 도읍을 웅진으로 옮긴다는 소식을 들었는가? 들었네. 한성이 함락된 뒤 황급하게 천도가 결정되었다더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첫 번째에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은 웅진 천도.
그 다음에 이제 가가 있고 그 뒤에 관산성 전투에서 왕께서 목숨을 잃으셨다고 하네. 큰일이네. 나라 앞날이 걱정되는군 이라고 나왔죠. 자, 관산성 전투에서 목숨을 잃은 왕, 바로 이분은 성왕입니다. 그러니까 백제의 성왕이 전사했다라는 거죠. 자, 웅진천도와 관산성 전투의 성왕 전사, 요 사이에 있던 사실을 찾는 게 가가 되겠습니다. 이 성왕은 수도를 사비로 옮기신 왕이에요. 사비천도. 사실 그래서 정답이 1번이다라고 금방 나오긴 해요. 근데 이제 만약에 같은 문제에서 이 1번 선지 말고 다른 내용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그 무령왕 같은 게 들어갈 수 있어요. 무령왕 시대. 뭐 22담로의 왕족을 파견하였다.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웅진의 그 시대 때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뭐 내지는 성왕이 즉위하였다라든지 아니면 성왕 재위시기에 있었던 일들, 그러니까 뭐 나라의 이름을 남부여로 바꿨다라든지 신라와 연합하여 한강 유역을 수복하였다. 이런 것도 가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렵다 보니까 삼국시대의 흐름이 꽤 어려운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는 거죠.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시험에서는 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무령왕 시대나 뭐 아니면은 그 신라와 연합해서 한강을 되찾았다. 내지는 뭐 수도의 나라의 이름을 남부여로 바꿨다. 이런 게 가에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마진이 국호를 태봉으로 변경하였다. 요거는 후고구려예요. 이 궁예가 세운 나라죠. 근데 궁예가 나라를 건국할 때 처음 이름은 원래 고려였어요. 그러니까 고구려를 계승하겠다라는 의식으로 고려 이렇게 이제 나라 이름을 정했는데 그걸 갖다가 나중에 이제 철원으로 수도를 옮기면서 마진, 그 이후에는 태봉 이렇게 이제 나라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 우리는 통칭해서 그냥 후고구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옥저와 동예가 고구려에 복속되었다. 요거는 그 1세기입니다. 한참 전이에요. 이게 고구려의 왕으로 따지자면 태조왕 재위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구려가 안시성에서 당의 대군을 물리쳤다. 요거는 7세기 중반에 있었죠. 그 안시성 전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총지휘관은 연개소문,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안시성주가 굉장히 활약을 하셨죠. 그러니까는 성왕 전사 이후의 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자, 신라가 지배자의 칭호를 마립간으로 변경하였다. 요거는 5세기 초. 내물 마립간. 이제 이 고구려가 내물 마립간의 요청에 의해서 신라에 나왔던 왜를 격퇴했던 요런 게 이제 그 내물 마립간 제시기에 있었고, 그 이 시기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신라에 있었던 게 김씨의 왕위 계습을 확립했다. 왕위 세습이죠. 예, 왕위 세습을 이 체계를 확립했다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박씨, 석씨, 김씨 돌아가면서 했는데 이제 뇌물 마립간 시기부터는 김씨가 왕위 세습을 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밑줄 그은 이 유물로 옳은 것은, 이건 이제 1점짜리니 어렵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부여 능산리 절터에서 출토된 이 유물은 도교와 불교 사상이 함께 반영된 백제의 뛰어난 문화유산으로 주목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보면 알겠지만 정말로 뛰어난 문화유산은 맞아요. 정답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1번에 나와 있는 금동 대향로입니다. 멋있어요. 이게 뭐 역사에 관심이 있든 없든 이제 그 아름다운 거 보는 거 좋아하는 그런 분들이야 많겠죠. 뭐 역사고 뭐고 간에 가서 이거 보시면 진짜 아름답다. 이제 정교하고 아름답고 하여튼 말도 안 나오게 멋있습니다. 예, 가서 부여박물관 가서 꼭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자, 2번에 나와 있는 요 유산은 고구려의 금동 연가 7년명 여래 입상이에요. 천불 제작 과정에서 만들어진 불상으로 이제 고구려의 문화유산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이 3번에 나와 있는 요거는 굉장히 이제 튼튼한 사자의 모양을 하고 있죠. 발해의 대표유산 중 하나인 돌사자상입니다. 그 다음에 요 4번에 나와 있는 거는 이 가야의 문화유산이에요. 그 수레바퀴 모양 토기. 수레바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수레바퀴 모양 토기라고 부르는데, 이 보고서 이건 가야 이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5번에 있는 요 문화유산은 고려의 대표적 유산 중 하나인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이에요. 이제 상감이란 단어가 들어갔죠. 상감 기법으로 만들어졌다. 여기 여러 가지 무늬들이 그 상감 기법을 통해서 새겨졌다라는 거고, 운학문이라는 거는 이제 구름과 학의 무늬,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것도 이제 그 국립중앙박물관 가시면은 볼 수 있는데, 아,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제 이런 문화유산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면은 역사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되는 겁니다. 자, 7번 갈게요. 7번이죠. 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유인원, 김범민 등이 육군과 수군을 거느리고 백강어귀에서 왜의 군사를 상대로 4번 싸워서 못 이기고 그들의 배 400척을 불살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백강에서 왜의 군사를 상대로 싸워 이겼다. 요거는 백강 전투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백제의 부흥운동. 그 중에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백제의 부흥운동 해가지고 뭐 흑치상지가 임존성에서 군사 일으키고, 그 다음에 그 복신이나 도침 이런 분들이 이제 뭐 부여풍을 왕으로 추대해가지고 이제 조직을 만들어서 싸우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백강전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좌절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찬 시득이 수군을 거느리고 소불이주 기벌포에서 설인귀가 이끄는 군대와 싸웠다. 처음에는 패하였지만 22번의 전투에서 승리하였다. 자, 요거는 나당 전쟁이고요. 그중 하나인 기벌포 전투입니다. 자, 이 자료를 활용한 탐구 주제를 물어봤는데, 요 백강전투나 나당전쟁 이런 것들은 그 신라의 삼국통일과 관련이 돼 있어요. 7세기 중반부터죠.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이 그 백제 멸망, 그 다음에 고구려 멸망, 그리고 나당전쟁, 마지막 삼국통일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 백제 멸망 직후에 부흥운동이 와요. 같이 붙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구려 멸망 직후에도 역시 고구려 부흥운동이 붙어요. 요 시기상 문제가 이렇게 흐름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연표에서 찾아라 내지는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거 뭐 이렇게도 많이 나오니까 이제 이 흐름을 반드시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백제 부흥운동과 나당전쟁이 나왔다 이거죠. 어쨌든 정답은 2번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제의 평양성 공격은 근초 고왕 이 시기고, 수의 고구려 침략 요거는 7세기 초에 있었는데 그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 요거에 의해서 이제 수나라 군대를 격퇴하게 됐다라는 것까지는 같이 기억을 해두세요. 가야 연맹의 세력 확장, 요거는 이제 그 금관 가야가 전기 가야 연맹을 주도했던 시기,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구려의 남진정책 추진은 5세기 중반의 장수왕 시기죠. 자, 8번 가겠습니다. 가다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가는 모든 진리는 한마음에서 나온다는 일심사상을 주장하였으며 대승기신론소 등을 저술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대승기신론소뿐만이 아니라 금강삼매경론 요것도 같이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데, 이분은 바로 원효대사입니다. 자, 나보시면 화엄사상을 바탕으로 조화를 강조하였으며 화엄일승 법계도를 짓고 부석사를 창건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의상대사입니다.
뭐 이 두 분은 같은 시대 승려들이고 그 신라에서 통일되던 그 시기의 승려들이고 그 다음에 두 분이 굉장히 절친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뭐 당나라에 함께 유학을 가다가 그 원효대사가 그 뭐 해골물, 이게 뭐 정사는 아니지만 이 해골물 에피소드로 깨달음을 얻고 이제 유학 가는 길을 돌아와서 불교 대중화에 헌신하셨고, 의상대사는 유학을 다녀와가지고 이제 화엄사상을 전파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 원효대사가 이제 가에 보면 무애가를 지었다라는데 요거 원효대사 맞습니다. 정답이 그래서 1번이에요. 이 말씀드렸듯이 원효대사는 불교 대중화에 기여하신 분입니다. 이 불교 대중화랑 관련된 게 무애가, 이 노래를 지어서 본인이 직접 백성들한테 나아가서 이 노래를 부르면서 불교 사상을 전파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불국사를 창건하였다. 요거는 이제 김대성이라는 통일신라 시대의 분이고요. 수선사 결사를 제창하였다. 요거는 이제 고려 후기의 승려 진울. 그 다음에 대각국사라는 시호를 받으신 분은 고려 전기의 승려인 의천이고요. 유불일치설을 주장하신 분은 역시 이 진울 스님의 제자예요. 희심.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원효대사에 대해서는 뭐 금강삼매경론, 대승기신론소, 일심사상이 있고, 그 외에는 화쟁사상하고 아미타 신앙 정도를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미타 신앙입니다. 그 다음에 의상대사의 경우에는 여기 나온 거 외에는 그 관음신앙. 그래서 이게 왜 우리가 보통 불교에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뭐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나무라는 건 이제 부른다라는 뜻의 높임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아미타 부처님이죠. 그래서 여기가 원효대사의 그 신앙과 관련이 되고, 이 관세음보살이 관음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의상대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요게 원효대사와 의상대사의 신앙을 반영한 그런 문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갈게요. 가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죠. 자, 국가체제를 정비한 왕인데 고국원왕이 백자전장에서 전사한 국가위기 상황에서 왕이 올랐다. 이렇게 돼 있고, 자, 전진해서 불교를 수용했다. 그 다음에 국립교육기관인 태학을 설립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고국원왕이 전사한 이후에 왕이 되었던 분, 그 다음에 불교와 태학까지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분은 고구려 최고의 개혁군주이신 소수림 왕이죠.
이 소수림 왕 시기에 이 뼈를 깎는 개혁을 통해서 고구려가 다시 발전할 수 있는 원동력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국 양왕 시대를 지나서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시기에 전성기에 접어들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이 소수림 왕하면 세 가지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고국원왕 뒤에 나왔다. 요게 있고 그 외에 세 가지가 있는 게 율령, 불교, 태학입니다. 자, 본문에 불교랑 태학이 나왔기 때문에 율령에 관한 게 선지에 나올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율령을 반포하였다가 그 소수림왕에 관련된 키워드고, 자, 수도를 평양으로 옮겼다 장수왕. 김씨의 왕위세습 확립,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뇌물 마립간입니다. 신라에 침입한 왜를 격퇴하였다. 이건 이제 광개토 대왕이죠. 지방의 22 담로에 왕족을 파견하였다. 이 백제의 웅진시대를 이끌었던 무령왕입니다. 자, 10번 가겠습니다. 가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자, 본인 소개와 함께 가의 중앙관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했는데, 정당성 총괄의 대내상을 맡고 있다라고 했고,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그리고 충인 의지의 신의 육부를 고유로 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성 육부제요. 사실 우리 역사상 삼성 육부제를 채택했던 나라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발해예요. 이게 이제 당나라의 영향을 받은 건데, 그 당나라에서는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 이렇게 세 개였고 2호 예병 형공의 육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발해는 그 삼성 육부제의 틀을 그대로 도입을 했지만 정당성, 선조성, 중대성, 그리고 충인 의지의 신 이렇게 이제 이름을 바꾸고 독자적으로 발전시켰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비교해야 될 게 있다면 이성 육부제가 있는데 요거는 고려예요. 이제 고려는 당의 제도를 도입하면서 중서 문하성 하나로 합쳤고 상서성까지 이성, 그리고 육부는 2호 예병 형공 동일하게 운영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대내상이 정당성을 총괄한다 그랬는데 이 정당성은 육부를 관할하는 역할도 했었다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발해에 대한 설명을 찾을게요. 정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4번이요. 전성기에 해동성국이라고 불리기도 했다라는 게 발해입니다. 자, 기인제도를 실시하였다. 이거는 고려의 태조 왕건식이고요. 중앙군으로 오군영을 두었다라는 것은 조선 후기입니다. 조선 전기는 5위, 후기는 오군영이에요. 나당연합군의 공격으로 멸망한 나라는 백제와 고구려 두 나라가 있겠고, 구주로 나누고 오소경을 설치하였다. 이거는 통일신라 시대. 특히 저제도를 정비하신 분은 신문왕입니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설명을 드렸고 11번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